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상담한의사 이명훈입니다. 잊을만 하면 재발하는 두통으로 괴로움을 호소하는 분들 계신데요. 최근 들어 한의원 진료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한의원 진료가 효과가 있을지, 어떤 점이 좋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두통과 효과적인 한의약 치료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치료가 긴장형 두통, 편두통에 효과가 좋다는 기존 연구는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두통의 강도를 경감시킵니다. 특히 발생 일수를 줄이고 발생 빈도도 줄입니다. 국제 표준에 의하면 발생 일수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하는 경우를 반응 기준으로 하는데, 침치료는 반응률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치료 종료 후에도 증상 개선이 길게 유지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침치료 이후 최소 육 개월까지도 그 호전이 유지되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긴장형 두통에는 풍지와 견정, 태충 등의 혈자리에, 편두통의 경우에는 풍지와 구어, 중저, 외관 등의 혈자리에 침치료를 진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치료받아야 효과가 있을까요? 한의원과 한방병원을 방문하기 전 또는 침치료를 한두 번만 받아보신 분들 중에 한의학 두통 진료가 효과가 있을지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존 연구들을 종합하여 체계적으로 검토하는 코크란 라이브러리에 소개된 스물두 건의 편두통 침치료 임상시험에 따르면 편두통에 대해 석 달에서 넉 달 침치료 받은 경우 기존 예방 약물보다 효과가 좋았으며, 오히려 약물 치료를 받은 군에서는 부작용이 두드러졌습니다. 긴장형 두통에 대해서는 열한 건의 임상시험을 검토했는데 삼 개월간 침치료를 받으면 일반적인 치료들보다 효과가 좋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두통에 대한 침치료가 효과뿐만 아니라 돈을 절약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영국에서 수행된 비용 대비 효과 연구에서 두통 침치료는 의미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위 가성비가 있는 것인데요. 기저질환이 없는 일 차성 두통에 대한 연구에서 기존 두통 관리에 침치료를 병행하는 것 또한 치료가 효율적이고 비용 대비 효과도 높습니다. 치료의 효과가 길게 나타나야 가성비가 높은 것일 텐데, 침치료의 효과는 최소 육 개월 이상인 것으로 나타나 치료 효과의 지속성을 보여줬습니다. 사회 전반의 의료비용을 분석해보면 만성 두통은 일회성 두통보다 의료비용이 세 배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침치료로 두통의 만성화를 예방한다면 의료비 또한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약물은 통증의 유발인자가 사라진 뒤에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코크란 라이브러리에서는 특히 약물 치료로 부작용을 경험한 경우는 침치료가 이점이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존 연구에서 두통과 제일 관련이 높은 인자는 스트레스였습니다. 또한 비만, 코골이, 수면장애, 관절염 등이 두통과 관련성이 있습니다. 환자분의 몸과 마음이 가진 증후에 집중하여 맞춤 진단하는 것은 한의학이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은 모두 숙련된 한의사가 시술하고 처방한 침과 한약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면허자의 불법 침 시술, 한약 처방으로 환자의 상태가 나빠지고 더 나아가 의료사고가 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체 해부 및 질병의 병리에 대한 이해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두통 진료를 받으실 때는 꼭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같은 한의 의료기관에 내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